대통령을 뽑는 것입니다. 대통령은 어떤 사람인가 하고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써 있습니다. 공화국의 최고 지도자로서 외국에 대해 국가를 대표하는 국가의 원수, 우리는 왼수 덩어리를 가지고 있는 거죠. 국민과 국가의 출복으로서, 모습으로서, 하녀로서 나라 안에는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모든 국민의 복지를 위해서 일을 하고 나라 밖으로부터는 우리나라를 안전하게, 우리 국가를 안전하게 지켜야 할 최고 통수권을 가진 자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은 어떻게 뽑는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아주 쉽게 생각했는데 우리가 평등하게 모든 사람이 갖고 있는 평등한 권리 중에서 한 주먹을 잘라서 한데 모아서 한 사람에게 몰아주는 겁니다. 내 한 주먹만큼의 권력은 얼마 안 되지만 이게 2천만 개가 모이면 어마어마한 권력이 되지 않겠어요? 이 권력을 한 사람에게 몰아주는 겁니다. 그 사람이 누구예요? 대통령이죠. 대통령은 개개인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을 만한 큰, 정말 대한민국의 그 누구도 대통령만한 권력자는 없습니다. 그렇죠? 근데 있어요. 대통령 위에 권력자가 있습니다. 그것이 누군가 하면 국민입니다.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같은 사람이라도 개인이 아니고 국민이 대통령을 만들기 때문에 국민은 대통령 위에 있는 권력자입니다. 맞죠? 그도 그럴 것이 우리는 손 주먹만큼만 줬지만은.